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의 조직스토킹. 법적 처벌은 피할 수 있을까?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괴롭힘을 받게 되며 심리적 고통뿐 아니라 심각한 신체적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범죄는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같은 일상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직업적 사회적 관계망을 이용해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아주 부끄럽고 비극적인 현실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구체적인 양상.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거리에서나 가정 내에서 끊임없이 불쾌한 말을 듣거나 조롱당하는 등 강력한 심리적 압박을 받습니다. 일반적인 목격 사례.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큰 소리로 비난이나 조롱의 말을 던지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예를 들어 죽어 와 같은 극단적인 발언이 날아오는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주거지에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심각하게 해치는 요인입니다. 특히 이러한 괴롭힘은 남녀노소 그리고 국적을 불문하고 이루어지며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매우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러한 상황에 가담할 수 있으며 이는 더욱 경각심을 높여야 하는 이유입니다. 피해자가 경험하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다음과 같은 고통을 겪습니다. 우울증 및 불안감. 지속적인 괴롭힘은 심리적 문제로 이어져 우울증이나 불안 증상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피해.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력 저하, 불면증 등이 발생하여 신체적인 건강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마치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는 듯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매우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일상적인 삶에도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